오늘 엘리야와 엘리사가 나오는데 저는 엘리사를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할 영적인 은혜가 뭐냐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엘리사에게서 볼 수 있는 것은 제 눈에는 집중력이었습니다. 전심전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목표, 비전이 있어서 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지킬 것은 뭐요? 포지션이었습니다. 엉뚱한 데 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정말로 마지막까지 그가 노력하는 모습들이 우리 교회의 모습과 성도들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려고 결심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이제 사역 그만하고 하나님의 나라로 올려가려고 하는 결심. 그러면은 엘리야는 이것을 마음에 알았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여러 가지 사역들을 누구에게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것은 따라해보세요. 바톤. 그러지요. 이것을 누가 좀 잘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이 부모님들이 잘 살고 자녀들에게 이 축복을 내 자녀들이 받기를 원한다. 할렐루야. 이 바톤이에요. 스승이 제자에게, 목회자가 성도에게 아주 중요해요. 그런데 이 마음을 알았던 사람이 많은 선지생들 중에서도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엘리사였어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자, 바톤을 물려주고 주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받고 싶은 마음도 있어야 한다는 것. 나는 아무 데서나 받을 거야. 이런 생각이 자기를 무너뜨린 겁니다. 이것은 복이는 것처럼 보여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나를 세운 그 자리에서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오늘 엘리사는 그 은혜를 받는데 엘리야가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해야 할 일들이 남았습니다. 바로 바톤을 물려줘야 할 선지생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엘리야를 계속 따라다니는 모습을 쭉 볼 수 있습니다. 따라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엘리야는 흐뭇했어요. 많은 선지생들이 있지만 내 바톤을 받으려고 사모하고 따라오는 사람, 제자가 생겼다는 것에, 그래서 이 엘리사를 계속 시험을 하는데 인간적으로 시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시험을 합니다.
사람이 시험한 거 아니에요. 사람이 보면 너무나 힘들게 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데 엘리사가 이 시험을 잘 따라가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인간의 마음에 딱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여러분 마음은 토라진 거 아세요? 이게 인간이에요. 이 마음을, 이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올까 봐 엘리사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집중력을 흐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는 엘리야를 안 떨어지려고 얼마나 달라붙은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보였는지요. 맹세까지 하면서 달라붙어요. 바지가랭이를 잡아가면서도 끝까지 끈질기게 따라붙은 모습이 제 눈에 오늘 본문의 1절에서 14절에 쭉 보면 그런 모습이 많이 보였어요. 특별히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라다닌 것이 마지막도 기회라고 그도 알고 있어요. 우리 엘리야 선생님이 어느 순간에 하늘에서 회오리 바람이 확 와서 데리고 가버리면 끝나기 때문에 언제 갈지를 몰라요. 이게 가기 전에 그가 그 은혜, 자기 선생이 사역했던 그 능력의 그 갑절의 은혜들을, 능력들을 나에게 꼭 바톤을 물려주고 갔으면 좋겠다고 사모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졸졸 따라다닌 거예요. 은혜 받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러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엘리사에게 있어서 이 순간은 그토록 중요한 겁니다. 놓칠 수 없는 순간입니다. 회오리 바람이 갑작스럽게 와서 하늘로 자기 스승을 데리고 가버리면 쳐다보고 말아볼 것입니다. 엘리사가 간절히 열망했던 것이 가장 간절하고 가장 절박한 기도 제목이 여기서 뭐였을까요? 라고 하면 엘리사에게 물어본다면 뭐였을까요? 갑절의 능력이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금년을 걸어오면서 마지막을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것 그것보다도 정말 여러분들이 꿈이 뭐예요? 오늘이 아니라 엘리사는 미래를 향해서 오늘 갑절의 영감이 필요했거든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미래를 향해서 오늘 내게 필요한 은혜가 뭐예요? 문제 풀어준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문제만 풀어서 해야 하고 문제가 안 풀어지면 좀 찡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별로 관심이 없고 교회 일에 말씀 앞에 이런 건 별로 관심이 없고요. 내가 하고 싶은 일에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 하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좀 반대로 하지. 좀 반대로 하지. 반대로 할 수 없는 것이요. 내 자아가 그렇게 끌고 다닌 거예요.
반대로 하는 것이 쉽지 않아요. 오늘 엘리사가 쉽지 않았어요. 그런데요, 그것을 그가 이겨나가요. 9절에 보면 맹세까지 하면서 따라갑니다. 갑절의 능력, 당신의 영감을 내게 주십시오라고 그가 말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엘리사가 구하는 능력을 지금까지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인데, 엘리사는 늘 누구를 봐왔어요? 엘리야를 봤어요. 엘리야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사역하는 것을 또렷하게 봤어요. 하나님, 그건 나에게 좀 주세요. 자, 아멘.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사람이 쓰임받는 거, 그 사람이 축복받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축복하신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이걸 우리는 사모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 사역에 막 한다는 거예요. 그런 시간 투자, 그건 에너지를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만난 데 했다면 달라졌을 겁니다. 엘리사는 이런 모습들이 참 저에게 아름답게 보였어요. 엘리야가 승천하기 전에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꼭 붙들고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나와요. 자, 요단에서 승천하다가 옷을 떨어뜨렸는데 엘리야가 엘리사하고 했던 것이지요. 옷으로, 겉옷으로 요단강 물을 이리저리 쳤을 때 갈라졌지요. 나중에 엘리사가 하니까 그게 나타나요. 아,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했습니다. 엘리야에게 있던 은혜가 자기가 사모했는데 임한 것을 느껴요. 말씀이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생활 속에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받을 준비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것은 내 몫입니다. 그러면서 엘리사가 엘리야를 끝까지 따라다니는 진짜 마음이, 진짜 이유가 뭐였을까요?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것을 좀 놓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갑절의 영감을 놓치면 안 되겠다는 거예요. 늘 봐왔거든요. 그것은 내가 놓치면 안 되겠다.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만큼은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그게. 성령 받으십시오. 믿는 자는 성령으로 하나님이 누군가를 성령이 알게 돼요. 내 안에 있는 성령은요, 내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요? 때로는 치료하신 하나님을 알게 할 것이고, 내 문제를 푸신 하나님을 나에게 성령은 가르쳐 줄 것이고, 내 생활에 여러 가지 일들을 열어가는 하나님을 성령은 가르쳐줘. 근데 이것을 내가 거부해요. 그리고 자기 생각으로 돌변하는 거예요.
성령은 굉장히 민감합니다. 구하라고 하신 주님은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엘리사처럼 성령을 갑절로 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은혜가 없는데 은혜가 있는 것처럼 하지 말라는 거. 받아야 된다는 것을 아세요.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해서 기독교의 모든 사역을 쭉 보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그런데 다 받아서 주는 사역이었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아야만 줄 수 있어요. 자, 음성을 듣죠. 아니야, 음성을 듣나 내가 하나님 앞에 묻는 거 구하는 것은 돼요. 근데 듣는 것이 안 되니까 반응이 안 된 거예요. 우리가 대부분 은혜는 받는다고 해요. 받았어요. 그런데 그게 지식으로 받은지 내 말을 본지 잘 안 돼요. 반응이 돼야만 아, 내가 제대로 받았구나. 근데 반응이 안 되면 역시 나는 교훈적으로 받을 확률이 커요. 받았으면 분명하게 행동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는 입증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먼저 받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을 내가 먼저 받아야만 내가 긍휼이 나타나요. 초대교회 일곱 집사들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사역을 할 때 그냥 시킨 거 아니에요. 허드렛 일까지도 그들에게는요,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자를 뽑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과 지혜, 은혜를 받은 사람을 뽑았다는 거예요. 모든 기독교의 사역 가운데서 우리는 받아야만 줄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은과 금은 없지만 내 안에 있는 것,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너는 잘 돼야 돼. 이 말을 하면 좋아요. 근데 말로 끝나지 말라는 거. 받아서 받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 갑절의 영감이란 이제 여러 가지를 좀 보겠는데 엘리야는 어떤 능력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쭉 훑어보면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을 때 그가 기도하면서 그 문제를 풀었어요. 그 문제를 하나님의 관계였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졌거든요. 바알로 통해서 마음이 다 빼앗겼는데 그 빼앗겼던 마음들을 다 돌리게 했어요. 갈멜산에서 850대 1로 엘리야의 하나님, 그래서 불이 내려와서 삽시간에 제단을 태웠지요. 그리고 사르밧 과부의 가루통에 가루 조금, 기름병에 기름 조금. 그런데 그가 기근이 마칠 때까지 그 통에 가루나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거 기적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승천했을 때 여러 가지 사례를 보면 회오리 바람으로 승천한 모습을 다 엘리야의 능력이에요. 그러면 갑절의 영감을 어떻게 받습니까? 라고 하는데 기도 제목이 여러분들에게 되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은혜 받기를, 갑절의 영감을 받기를 엘리사는 사모했습니다. 엘리사는 갑절의 영감을 사모했기 때문에 거절당해도 끝까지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시험 받을 때거든요. 따라가면 너 여기서 머물러라. 그만 온나. 그러면 하나님 앞에 맹세하면서 나는 따라갑니다. 너는 여기까지, 너는 여기까지, 너는 여기까지. 근데 많은 사람 그 말이 진짜인 줄 알고 그냥 놔버려요. 근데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엘리사는요, 그 시험 받을 만하거든요. 근데 시험을 받지 않아요. 목표가 있는 사람은 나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상관하지 않는다. 우리는 조금만 마음이 상하고 조금만 뭐 하면요, 토라져서 끝나버리죠. 아니, 목표가 있는 사람은요, 그거 안 들어요. 할렐루야. 거절당해도 끝까지 따라가는 엘리사의 모습 보세요. 길갈에서 베델에서 요단에서 뭐 여리고 쭉 따라가는 모습들을 보면, 야, 이 정도로 이 안에는 힘이 있구나. 사모함이 있구나. 이것이 문제를 해결했어요. 시험할 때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거절받을 때 끝까지 나는 갑절의 영감을 받아야 한다고 거절을 받을 때 그것을 시험을 이겨나갔다는 거죠. 맹세까지 하면서 따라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절대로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심지가 견고한 사람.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심지가 견고한 사람을 눈여겨본다는 거예요. 결심. 자, 저를 보세요. 저는 여기서 도대체 이것이 어떤 마음이 있느냐. 자, 제일 처음에 어디요? 길갈. 그 다음에 어디였어요? 베델. 그 다음에 여리고 요단 그러죠. 저를 보세요. 저는 이것을 끝까지 받을 때 뭘로 하냐? 마중물로 봤어요. 시험이 올 때마다 좀 더 힘을 주고 좀 더 마중물을 붓고 또 떨어지면 막 계속 마중물을 부어서 갑절의 영감을 받을 때까지 부어서 물이 솟아나게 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그렇게 봤어요. 영적인 마중물을 붓는 이 엘리사의 모습. 많은 사람들이 조금 하다가 보면 그만두지요. 그런데 하나님만 보고 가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좋은 것도 있지만 영적인 은혜가 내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욕심이 있었어요. 영적인 은혜가 있었어요. 영적인 꿈이 있었어요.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 만나면 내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영적인 마중물을 붓고 있는 것은 환경의 어려움이 오더라도 마음은 속상하지 않는다는 거. 우리는요, 내 비전이 마음이 털어버려요. 제발 그러지 말라는 거죠. 영적인 마중물을 붓고 있는 엘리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마음 상할 만 하는데 이거 신경 안 써요. 영적인 마중물을 붓고 있다는 거. 하나님의 마음, 영적인 마중물을 계속 붓는 모습, 갑절의 영감을 받을 때까지 영적인 마중물을 끝까지 붓더니 엘리야의 능력을 하나님은 엘리사에게 주셨습니다. 엘리야가 준 거 아니에요. 바톤도 하나님이 준 거예요. 사람에게 잘 보이면 나에게 잘해줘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줘요. 또 하나 갑절의 영감을 구한 이유를 보면서 지금 여기 계승하려고 하죠. 계승. 바톤을 물려주려고 합니다. 갑절의 영감. 언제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끝까지 따라붙는 끈질긴 모습을 보면서 나는 우리 동승교회 성도들이 은혜를 끝까지 받으려고 하는 이 모습이 엘리사의 모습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끝까지 한번 승부를 겁시다. 자, 아멘. 두 번째로는 엘리야의 영성, 나에게 바톤 주세요 하지요. 사모함이 우리 성도들의 모습에서 보여지기를 소원합니다. 엘리야는 엘리사를 계속 따라오지 말라고 머물라고 얘기했죠. 이것을 저는 상황이 일어났고 환경을 통해서 늘 막고 있는 것, 이것을 이렇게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엘리사는 그 상황과 환경을 극복하고 계속 목표를 향해서 거슬러 올라가는 사람으로 보였는데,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에게는 우리에게 적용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목표 있지요.
여러분 신앙생활 꿈 있지요? 분명한 비전이 있어야 돼요. 여기서는 그 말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축복받은 분명한 것이 있어요. 쓰임받으려는 분명한 여러분 중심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 한번 11조로 봅시다. 축복을 봅시다. 길갈에서 시작했는데 어디요? 베델, 요단, 여리고. 나는 하나님 여기까지 받아야 합니다. 그것을 단계를 이렇게 한번 봐봤어요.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사람이 막지요. 환경이 막지요. 상황이 막지요. 속상하니까 가로막는 거. 축복이 그냥 오지 않아요. 11조 올라간 것이 아니에요. 그냥 올라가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한번 봐봤어요. 1년 동안 걸어오면서 그 수준 그 수준이 아니라 정말 목표를 한 단계 올리는 데는 속상한 일들, 상황으로 환경으로 막는 일들이 있는데 이렇게 극복해야만 갑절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좀 축복받으십시오. 11조를 축복받는 거, 쓰임받는 것을 단계적으로 나 몇 살까지는 이런 나는 삶을 살 거야. 이런 기업을 일으켜야. 이런 집을 세울 거야. 할렐루야. 겨우 현실 문제 밥 먹을까 말까. 여기다가 목표도 없이 꿈도 없이 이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많은 선지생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한 사람은 엘리사뿐이었다는 것. 다 공부하고 다 은혜 받고 다 교회 생활하고 다 하는데 이렇게 꿈을 가지고 스승을 따라다니며 성령의 스승을 사모하면서 영적인 마중물을 부어가면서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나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 하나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가지고 헌신하는 모습이 어디서 했을까요? 포지션에서 했어요. 단계적으로 길갈에서 베델에서 여리고로 요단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갑절의 영감, 목표를 이루는 사람은 심지가 견고한 사람입니다. 흔들림이 없어. 속상한 일 그런 거 생각도 안 해요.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요. 아직도 여러분들이 힘들다고 그러고 어려움이 있다고 그러고 뭐 아픔이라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런 노력, 이런 것들이 지금도 그런 것을 하고 있어요. 언제 그것을 벗어나려고요? 달라져야 돼요. 상담을 하거나 사람들을 보면 지금도 그거 누구 때문에, 뭔 환경 때문에 그럴 여지가 어디가 있어요?
꿈을 가지고 싸워도 부족할 판에 마중물을 단계적으로 부어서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가 내게 필요하고 나는 이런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까진 것들은 아무 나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넉넉히 이겨나가는 영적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년 동안에 두 마음을 가지고 허덕였던 이 마음들이 오늘 좀 정리하세요. 심지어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갑절의 영감을 구할 수밖에 없었던 특별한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미래였어요. 엘리야가 사역했던 시대보다도 엘리사가 앞으로 사역할 시대가 더 어렵다는 거예요. 엘리야가 하는 사역도 어려웠는데 앞으로 엘리사가 바톤을 받아가지고 살아갈 것들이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내가 사는 시대보다 내 자녀들이 사는 시대가 더 어렵다는 거. 내가 예수를 잘 믿고 은혜를 받아서 내게 주신 은혜가 자녀들에게 더 갑절로 흘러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더 뻗어나갈 수 있도록 내가 포지션에서 은혜를 받아야 하는데 내가 흔들리고 있어. 오늘 엘리사는 엘리야 세대보다 더 어려운 시대를 생각하면서 갑절의 능력을 달라고. 여러분, 앞으로 시대가 더 어렵다는 거 여러분 압니다. 스펙요? 경험요? 돈요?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나는 은혜 받는 일에 엘리사처럼 집중해야 돼요. 한눈 팔면은요, 나는 좋은데 여러분 후회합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갑절의 능력을 가지고 해야 돼요. 여러분, 지금 내가 근육 만들지 아니하면 10년 후에 있죠. 10년 후에는 여러분 후회합니다. 지금 어렵지만 자존심 상하지만 힘들지만 하나님을 배우는 사건으로 날마다 나를 끌어당기셔야 합니다. 그래야 10년 후에 여러분들이 당당해요. 지금 어려워도 괜찮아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배우십시오. 속상한 일이 있어도 미래를 향해서 엘리사처럼 늘 마중물을 부어가면서 그가 커 나가는 것입니다. 다시 결론입니다. 많은 선지생이 있었지만 또 많은 선지생이 엘리야를 따랐지만 유일하게 엘리사만 갑절의 영감을 받았다는 거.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엘리사만 받았어요. 다른 사람도 다 따랐어요. 근데 지식으로 따랐고 행동이 따르지 않았어요. 형식으로 따르지 마세요. 실제로 따르셔야 합니다.
다른 선생들의 생각과 엘리사의 생각은 달랐어요. 끝까지 따라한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한 우물. 그래요. 하나만 봤어요. 어제 이웃에 있는 원로 목사님이 찾아와서 좀 만났거든요. 근데 우리 교회로 와서 쭉 보면서 많이 달라졌다, 너무 보기 좋다 그러면서 저에게 한마디를 했어요. 뭘 말하냐면 목회자는 한 가지씩은 하는 것이 있어야 돼. 원로 목사님 하는 말이었어요. 우리 교회는 다른 건 몰라도 한 가지는 합니다. 묵상입니다. 부러워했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의 교회 후임자의 모습을 말하면서 한 가지가 목회자는 할 수 있는 것이 있어야 돼. 그것으로 사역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도 신앙의 한 가지씩은 여러분도 내 것이 있어야 합니다. 기도로 하든지 섬긴 것이든지 베푼 것이 있든지 뭐 나눈 것이 있든지 꼭 한 가지씩. 그것으로 내 신앙을 이겨나가요. 한 가지 갖고 이랬다 저랬다 이거 아니에요. 그 한 가지가 내 중심을 잡아줍니다. 심지가 견고한 신앙으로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소중한 한 달입니다. 엘리사에게는 이 시간이 소중한 시간이었거든요. 우리에게는 2015년을 보면서 소중한 한 달이 이 12월입니다. 우물물이 솟아날 때까지 파야 됩니다. 오직 엘리야의 능력을 받을 때까지 한 가지만 구했던 이 모습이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엘리사는 머리를 굴르지도 않았고 이것저것 정보 듣고 마음이 왔다 갔다 하지도 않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지 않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했습니다. 미래를 향해서 했습니다. 딴 생각 두 마음 품지 않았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포지션. 포지션에서 포지션을 잘 지키는 사람. 근데 우리는 포지션을요 막 벗어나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어리석을 수가 없어요. 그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인데 가장 나쁘게 여겨요. 여기만 벗어날 것 같으면 날아갈 것 같처럼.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다. 후회합니다. 누가 준 자리냐면 하나님이 준 자리인데 내가 마음대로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12월 달에 오늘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갑절의 영감이 필요합니다. 12월 달에 갑절의 영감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십시오. 조금만 더 무릎을 꿇으십시오. 조금만 더 깊이 주님과 친밀해지십시오. 조금만 더 갑절의 능력을 받아야만 뒤집기 할 수 있습니다. 갑절의 능력을 받아서 포지션에서 뒤집기 한다는 거. 엉뚱한 데서 한 거 아니에요.
포지션에서 뒤집게 해야 합니다. 포지션에서 하나님을 높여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우고 포지션에서 갑절의 영감을 구하는 12월 달 우리 성도들이 믿음의 자리에서 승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주셔서 이 말씀에 내 마음에 몇 개라도 새겨진다면 아버지 조그만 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조그만 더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소득을 좀 높여주시고, 조그만 더 진로를 열어주시고, 조그만 더 마중물을 붓게 하시고, 조그만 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도록 아버지의 힘을 다하게 하시고, 조그만 더 말씀을 한 번이라도 더 보게 하시고, 하나님 가장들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업장에 주님의 기름 부음이 임하여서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다니는 직장과 일터가 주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권자 되게 하시고 엘리사에게 있었던 그 은혜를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집중력을 주시고 포지션에서 뒤집게 할 수 있도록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우물에서 샘이, 물이 솟아 나올 때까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케 하옵소서. 긴급 기도합니다. 최은정 집사님과 박경숙 집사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나를 통해서, 내 믿음을 통해서, 내 헌신을